우리 집 앵무새는 사람 다섯 살 정도의 지능을 가진 똑똑이야.
똑똑이.
얘가 사람 말을 그냥 따라하는 게 아니라 대화가 가능하거든. 배고픈데 치킨이나 먹을까?
두 마리 치킨으로 시키자.
배달이요.
어, 치킨 왔다. 근데 내가 치킨 배달 올 때마다 존나 맛있겠다! 맨날 존나 맛있겠다 하고 달려가는데 그걸 얘가 배워버린 거야.
존나 맛있겠다.
문제의 그날.
배달입니다.
집에 치킨 배달이 와서 내가 막 달려나가서 문을 열어줬거든. 치킨 존나 맛있겠다!
안녕하세요. 이만 원입니다. 카드 결제시죠?
현관에 서서 치킨 받고 있는데 울집 앵무새가 지 혼자 주섬주섬 케이지 안에서 나왔었나 봐. 아, 원래 앵무새는 가둬 키우는 게 아니라 자기가 알아서 철창문 열고 들락날락하는 동물이야. 헉! 어머, 왜 나왔어? 그리고 내 옆에 오더니
존나 맛있겠다.
이러는 거야. 걔가 나온지도 몰랐던 난 엄청 놀라고 배달원도 놀라고 내가 너무너무 당황해서 야, 하지마, 들어가! 하고 밀어내면서 정색하니까 하고 대답하면서 막 옆으로 슬쩍 피하더니 그 개그맨 김영철이 맨날 하는 거 그거 알지?
알았어.
당당당당당당당당.
그걸 쩌렁쩌렁 부르는 거야.
당당당당당당당당. 당당당당당당당당.
우리 집 앵무새가 또 성량이 장난 아니거든.
나라당당 나라라당당.
그 모습을 지켜보던 치킨 배달원도 결국 웃음을 참지 못하고 터져버리고 나는 너무너무 창피하고 아휴, 내가 못 살아.
나라당당 나라라당당.
그랬던 기억이 있어. 뭐 치킨은 맛있더라고.
치킨 빨리 먹고 싶어.